이번엔 전남 담양 캠핑장으로 초대합니다. 커다란 대나무를 반 갈라서 숙주와 얇게 썬 소고기 넣고요. 모닥불에 올려서 쪄줄게요. 잠시 기다린 뒤 열어보면 소고기 숙주 대나무찜이 완성됐습니다. 전남지사 예측 일 위 민주당 김영록 후보가 칠십구 점 일 퍼센트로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번엔 강원 캠핑장으로 가볼까요? 동해에서 잡아올린 신선한 도루묵이 주재료입니다. 다른 건 특별히 필요 없어요. 석쇠에 올려 노릇노릇 굽는 시간도 즐겁기만 한데요. 알이 꽉 찬 도루묵구이와 함께 보는 강원지사 예측 순위는요. 국민의힘 김진태 후보 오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예측 일 위.
노란 귤을 보니까 제주 캠핑장에 오신 게 실감 나시죠? 귤 위에 밀가루 반죽만 부어주세요. 프라이팬에 뚜껑 덮어주고요. 곧 달콤한 냄새가 난다면 귤 케이크 완성입니다. 제주지사 예측 일 위입니다. 민주당의 오영훈 후보였습니다.
캠핑 장소는 경북입니다. 마블링이 선명한 토마호크 스테이크 상추채 올려 구워줄게요. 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숯에 남은 열로 속까지 천천히 익혔다면 그냥 잘라서 음미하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경북지사 예측 순위 살펴보시죠. 국민의힘 이철우 후보가 높은 득표율 차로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번엔 솥뚜껑 같은 불판에 삼겹살부터 올립니다. 예쁘게 잘라놓은 삼겹살을 기다리는 동안 마늘과 김치까지 한 번에 올려줍니다. 볶은 김치를 삼겹살과 함께 먹는 김치 삼겹살이에요. 광주시장 예측 일 위 살펴보겠습니다. 민주당의 강기정 후보 칠십칠 점 사 퍼센트로 크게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들판을 신나게 달리는 사륜 오토바이입니다. 태안반도에서 흙먼지를 일으키며 질주하는 기분, 상상만 해도 신나네요. 충남의 이 시각 투표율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충북하면 충주호, 충주호 하면 카약이죠. 호흡을 맞춰서 노를 젓다 보면 점점 속도가 붙습니다. 옷이 젖는 건 걱정 마세요. 충북의 투표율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이번엔 대구 팔삼타워가 보이는 놀이공원으로 가봅니다. 꼭대기에서 빠른 속도로 떨어지는 롤러코스터, 함께 시원하게 소리질러 볼까요? 대구의 투표율은 사십이 점 이 퍼센트네요.
액션캠을 들고 바닷속으로 풍덩! 울릉도에서 즐기는 프리다이빙입니다. 공기 공급 장비 없이 잠수하기 위해서 훈련은 필수죠. 경북의 이 시각 투표율 오십이 점 일 퍼센트. 또 뜨끈한 국물에 편육 썰어주고요. 또 송송 썬 파도 빠질 수 없죠. 서울의 명물 음식 설렁탕입니다. 서울의 이 시각 투표율 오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네요.
두툼한 소갈비를 양념해 숯향 가득하게 구워냅니다. 수원의 명물이죠. 왕갈비 한 상이 차려집니다. 이 시각 경기 지역 투표율 사십구 점 이 퍼센트네요.
두부 한 모 숭덩 썰고 갖은 채소와 자작하게 끓여냅니다. 두부 두루치기 한 상 어떠세요? 대전의 투표율은요? 사십팔 점 팔 퍼센트.
만두피에다 꿩고기를 다져서 만든 소를 넣고요. 예쁘게 빚어낸 뒤 보글보글 끓여냅니다. 꽝만두 전골 나왔습니다. 충북의 투표율입니다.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이번엔 어떤 음식일까요? 아, 겨울 별미 과메기가 나왔네요. 포항 구룡포까지 한달음에 달려가고 싶습니다. 경북의 이 시각 투표율 지금 공개합니다. 오십이 퍼센트. 채소를 잘게 다져서 양념한 소를 오징어에 넣어줍니다. 푹 쪄내면 정말 먹음직스럽죠? 오징어 순대 드시고 가세요. 강원의 현재 투표율입니다. 오십칠 점 일 퍼센트.
먼저 서울입니다. 지금은 사라진 서울 계동의 오래된 소아과네요. 서울의 투표율 오십이 점 일 퍼센트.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던 동네 목욕탕입니다. 부산 지역 투표율 사십팔 점 일 퍼센트.
이번에 도착한 곳은 오십 년 경력의 사장님이 지켜온 대전의 양복점입니다. 부지런히 돌아가는 재봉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대전의 투표율 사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십 년 세월에 대들보마저 휘어진 오래된 목공소입니다. 아직도 전남 벌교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전남 투표율 가장 높아요. 오십칠 점 팔 퍼센트.